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바지 또 부탁드려요.
어.
대상자.
앵커. 역삼에 있고요. 쭉. 혼자.
대상자. 제피.
세 번 맞는 타이밍이에요.
만피 쳐야 돼요. 돼지.
번.
올라가고.
세 번.
지금 없어요. 이걸 란드는 세도 쓸게요.
셋, 둘, 하나.
어, 그리고
연결망 형성, 수호자를 강화합니다.
먼저 붙어줘요. 레이저. 나파님 바지 빨리 깔아주고 본체 좀 쳐요.
한번 일어나시고 나오시면서 전함 있네 올려주고
충전 소진.
대상자 와요.
탱커머리 역삼이에요. 확인하시고 탱스킬 와요. 확인하세요. 타는 게 홍수에 꺾어. 이거 맞고 나서 다음에 그러고
대상자, 레이저 같이.
하시고 잘 들어갔고
트롤
어.
나한테 순대기 좋겠다.
두 번 맞아요.
만피만 채워놔요.
한 번,
가요.
두 번,
뭐
한 번, 아직 셋, 둘, 하나 들어와요.
세번 깜부기는 잘 쓰셨어요.
타이밍 가서 도발해주세요.
연결망 형성, 수호자를
자리 줘요. 레이저.
머리
충전 용의
나오시고
구멍이 바지 대상자 들어갈 준비. 일 초 뒤 지금.
킹머리 역삼이에요. 지금 보세요. 징표 확인하시고 무적 쪽 타는 게 조분이 연서연우예요. 다음에 조금 넣어놨어.
탱커 혼자 들어갈 준비. 들어가시고.
대상자 들어가서 레이저 피하시고.
피하세요. 잘 들어가야 돼. 개인 탱 잘, 이렇게. 혼자님 잘 살았어요. 신축 깊고.
요번에 공생기 없어. 선복 깔아놔 지금. 갱생기도 쓰세요. 딜러들. 갱생기가 안 와. 시간.
들어가줘야 돼. 들어가줘야 돼. 들어가줘야 돼.
갱생기 타이밍. 날개 폈어 나. 일단.
두 번 맞아요.
지금 선포 올라가고. 만피만 쳐.
어.
만피 치면 살아. 이거는.
셋, 둘, 하나.
세포 남은 거. 이하승님 건가? 대상자 들어가고.
다리주.
본진 줘요.
분질이 뭉쳐.
레이저. 맞지마. 제집 줘요, 기영. 기영 제집.
현수 잘 먹었어요. 나오시고. 선보 안쪽에서 싸웁시다. 오케이, 좋아요. 이대로 갑시다.
다음은 또 대상자 아무 때나 나가요.
순유 꺾어 메타. 탱커머리 지금 역삼 확인하시고. 충분해. 딜러 충분해. 탱커 혼자 먹고 무적조 들어가.
줘. 아까 줘.
오케이.
제피도 오긴 하는데 다판이 다 들고 있어요.
여기 되면 도발.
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피해 있다. 레이저랑 대상자. 다판이 센터에 있지 바지 깔아놔요.
물약 돌았어요. 물약 삼, 칠 초 남았다.
제피.
칠 초. 다 왔다. 물약 먹고 밀어줘요.
나갑시다. 가까이 올릴게요.
오케이.
아.
오케이, 조기 퇴근.